안녕하세요, 리치노마드입니다. 아, 오늘이 벌써 이월의 마지막 날인데요. 여러분들은 이월 마무리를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하네요. 음, 저는 사실은 이번 달 실적을 뽑아 보니까 어, 일월 달에는 좀 많이 까먹었었고요. 근데 다행히 이월 달에는 조금은 회복을 하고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오늘 밤에 이제 미국 증시가 어떻게 돌아가느냐에 따라서 최종 스코어는 조금 달라지겠지만, 그래도 오늘 국내 증시가 조금, 증시가 조금 살아나면서 어, 그래도 이월에는 조금 회복한 그런 형태가 될 것 같습니다. 어, 물론 일단 뭐 전체 스코어도 중요하긴 한데요. 사실 오늘은 약간은 어, 좀 기분이 좋은 날입니다. 짜잔! 뭐가 우편물이 꽤 많죠? 어, 이 그 배당 통지서인데요. 배당 통지서가 생각보다 늦게 나왔습니다. 오늘 배당금이 입금된 맥쿼리인프라의 배당 통지서인데요. 이게 오늘 돈이 들어오는 건데 우편물이 이제서야 도착해서 어, 좀 장수가 많죠? 네, 어, 이 장수가 많은 게 뭐 별건 아니고요. 저희 가족들 거 모아놨는데 이 계좌를 좀 나눠 놓다 보니까 각 계좌별로 이게 통지서가 하나씩 다 날라오더라고요. 아, 우편 요금이나 좀 아껴갖고 배당금 좀 더 줬으면 좋겠는데, 하여튼 뭐 배당 통지서를 요렇게 보면 여기에 뭐, 음, 네, 각 증권사, 저는 이제 계좌가 세 개로 쪼개져 있다 보니까 세 장이었고요. 뭐 이제 저희 가족들 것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장수가 좀 많아졌습니다. 어, 근데 제가 이번에, 음, 이 블로그에, 어, 제가 블로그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블로그에다가 맥쿼리인프라 배당, 배당금의 입금일에 대해서, 어, 써놓은 블로그가 있었는데요. 와, 맥쿼리 주주가 많긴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 컨텐츠 하나를 한 오천오백 명 정도가 와서 보고 가셨어요. 아, 이렇게 많나? 그러니까 제가 평소에 제 블로그에, 어, 하루 방문자가 한 칠팔백 명 정도 들어오시는데, 어, 이 컨텐츠가 올라간 이후로는 막 천 명대 후반까지 올라가더니 뭐 이천 명 넘게 들어오시기도 하고, 아, 맥쿼리인프라에 관심이 이렇게 많으시구나. 그래서 사실 제 지금 유튜브에도 보면 맥쿼리인프라 때문에 들어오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거든요. 하여튼, 어, 이 투자 동지들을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맥쿼리인프라 이제 배당 관련된 글을 써놨더니, 뭐 이제 저는 당연히 오랫동안 투자를 했고 뭐 이렇게 했기 때문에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주린이 분들은 이제 그 질문을 남기시기도 하더라고요. 저는 뭐 이번 달 뭐 중순쯤에 어, 이렇게 주-, 맥쿼리를 샀는데 왜 저는 배당금에 대한 얘기가 없을까요? 뭐 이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어, 맥쿼리인프라의 배당은, 어, 이제 매년 유월 말과 십이월 말에 어, 마지막 제 거래일이죠. 마지막 거래일에 주식을 들고 있는 사람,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투자자한테 그 십이월 말에 갖고 계신 분들은 그 다음에 이월 말쯤, 그리고 유월 말에 갖고 계신 분들은 한 팔월 말쯤에 배당금을 지급을 합니다. 어, 이게 이제 매수 시점 잘 생각하셔야 되는데요. 말일날 갖고 있으면 된다더라 라고 해서 십이월 말일날 사시면 안 되고요. 대부분 이제 십이월 말일날 같은 경우는, 어, 증권시장이 쉬고 뭐 이제 삼십 일까지만 운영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럼 이틀 전, 그러니까 영업일 기준으로 이틀 전에는 주, 어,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이십팔 일 정도. 뭐 이제 유월달 같은 경우도 뭐 예를 들면 이십팔 일이나 이십칠 일 뭐 이제 휴일 잘 체크하셔야 되고, 그때 매수를 하셔야 배당금이 나옵니다. 근데 이게 이제 그 이제 사람에 따라서 좀 선택이 달라지는데요. 이제 배당금이 나오게 되면 배당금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이제 사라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게 이제 금액에, 그러니까 주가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어, 나는 이거 십오 점 사 퍼센트, 어, 세금까지 뛰어가면서 이 금액을 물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배당락이 되기 전에 팔아버리시는 분들도 있고요. 어, 아니다, 나는 이거 배당락 된 다음에 다시 언제 올라올지 이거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대로 갖고 가시는 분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투자 본인의 성향에 따라, 상황에 따라 좀 달라지겠죠. 저 같은 경우는 꽤 뭐 한 십 년 동안 투자를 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매번 보다 보니까 어, 어느 정도 배당 시점에 맞춰서 배, 어, 맥쿼리인프라의 이 뭔가 주가의 흐름이 어느 정도 패턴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 이 시점에서 좀 팔았다가 이 시점에서 다시 사면 주식수를 늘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몇 번 시도를 해봤는데, 아, 매번 다 실패했습니다. 제가 생각한 대로 <laughs> 주가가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저는 그다음부터 그냥 포기했고요. 그래서 그냥, 어, 열심히 모으자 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그 패턴을 잘 연구하셔갖고 혹시 좋은 방법을 찾아내시면 저한테도 좀 귀뜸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맥쿼리인프라에 대한 얘기만 맨날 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 비중이 커서 더 그렇고, 또 이제 이 제 채널의 성격을, 내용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사실 현금 흐름을 굉장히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투자를 합니다. 이게 뭐, 어, 제 영상의 첫 편에 보시면 파이어족이 어쩌고 저쩌고 돼 있는데, 음, 일단 우리가 급여라는 부분, 월급쟁이이신 분들, 이제 급여라는 부분에서 해방이 되려고 한다면 따박따박 뭔가 돈이 들어오지 않으면 사실 좀 불안해지거든요. 뭐 물론 돈이 너무너무 많아서 은행에 뭐, 어, 잔고가 넘쳐난다 그러면, 어, 그런 걱정을 하지, 하실 필요가 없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따박따박 매달 뭔가 돈이 들어오는 구조가, 어, 좀 안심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쪽의 구조를 계속 만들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맥쿼리인프라의 비중이 높아졌고, 또 이제 다른 배당주들의 비중이 이제 높아져서, 어, 따박따박 돈이 들어옵니다. 이제 그 중에서 제일 큰 게 이제 뭐, 어, 이월과 음, 팔월 달에 이제 맥쿼리인프라의 배당이 들어오고, 또 어떤 것들은 월 배당이 들어오고, 또 어떤 것들은 이제 어, 분기 배당으로 들어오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배당금들이 들어오준, 들어오는 이제 구조로 되어 있는데, 어, 일단은 금액이 크게 들어온 거는 지금 맥쿼리였고, 어, 다달이 들어오는 것도 소소하게 있고, 이제 국내 주식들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삼월, 사월 달 되면 또 배당금들이 들어오겠죠. 이제 그거는 그렇게 비중이 크지 않기 때문에 아마 소액으로 조금씩 들어오면 뭐 치킨을 사 먹든지 과자를 사 먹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맥쿼리 배당 관련된 이제 키워드를 이제 네이버 같은 데 검색을 해봤더니 오늘 이제 저 배당금 받았어요 하시는 분들 계속 이제 사례들 블로그에 올라오는 거 보니까 어, 이 어떤 동지들을 만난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증권 쪽에도 보니까 어, 그 토론방에 어, 배당금 들어오신 분, 아, 빨리 사야 되는데, 어, 아직 안 들어왔나요? 무슨 증권사는 들어왔나요? 뭐 이제 이렇게 남겨놓으시는 분들도 있었고, 저 같은 경우는 아까 세 군데라고 말씀드렸는데, 하나는 제가 이제 삼성증권 거래하는데 삼성증권이 제일 먼저 들어왔고, 두 번째로는 미래에셋. 미래에셋 같은 경우는 세금우대 계좌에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그 세금우대 계좌는 어 이제 아무래도 세금이 구 퍼센트밖에 안 빠지기 때문에 조금, 음, 세금이 덜 빠져서 좀 기분 좋은데, 하여튼 이제 그렇게 들어온 계좌도 있었고, 마지막으로 들어온 거는 제가 맥쿼리 인프라를 담보대출을 받아서 또 이제 투자를 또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한국증권금융 쪽에 에, 갔다가 이제 다시 들어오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그게 제일 늦게 들어왔습니다. 어, 아까 미래에셋 같은 경우 잠깐 세금우대 계좌를 제가 말씀드렸었는데요. 이게 이천십사 년 말쯤에 이제 그 마지막으로 가입을 받았던 계좌예요. 이제 그, 음, 그때까지만 이제 입금을 할 수 있고, 뭐 인출은 가능한데 추가로 입금이 안 되는 이제 그런 계좌였고요. 어, 배당 소득에 대해서, 어, 구 퍼센트의 배당 소득세만 떼는 이제 그런 세금 우대 혜택을 주는 계좌입니다. 근데 그게 지금 이제 벌써 만 칠 년이 됐거든요. 만 칠 년이 돼서 지금 수익률이 얼마나 되나 봤더니, 아, 백팔십오 퍼센트? 네, 정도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칠 년으로 나눠 보니까 연평균으로 따지면은 이십육 퍼센트. 그러니까 이제 그 계좌 같은 경우는, 어, 배당이 나오면 제가 그날 바로, 어, 이제 장중에 사버리거든요. 그러니까 그 복리로 계속 투자를 한 거죠. 원금이 백이다 그러면은 이제 이백팔십오 원이 된 거죠. 백팔십오 원이 붙어서. 아, 칠 년 동안 연평균 이십육 퍼센트. 결코 낮지 않은 숫자 같습니다. 뭐, 이게 또 복리로 계속 늘어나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숫자인 것 같기도 하고요. 어찌됐든, 어, 좋은 주식을 장기 투자해서, 어, 장기 투자해라. 그리고, 그리고 모아라 라고 하는데, 사실 그런 조건에 맞는 종목을 찾기가 참 쉽지 않거든요. 근데 그런 측면에 봐서는, 어, 지금까지는 참 괜찮았던 결과 같습니다. 근데 제가 블로그에다가 남겨놓은 글들을 보면서 어떤 분도 이런 얘기 하셨더라고요. 어, 이게 그 사업이 청산된다는 부분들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어, 지금 열여섯 개 프로젝트 중에서 이십오 년? 이십오 년인가 한 개 프로젝트가 마감이 되고요. 이십팔 년인가 천안 논산간 고속도로, 이게 좀 비중이 큰데 이게 이제 그 계약 기간이 끝나거든요. 이제 이, 이런 부분들이 계속 발생을 하니까 맥쿼리 인프라에서도 이제 영속성을 갖기 위해서 계속 사업들을 추가하고 있죠. 뭐 동북선, 뭐 철도라든지 뭐 부산 신항만 배후도로 뭐, 뭐 등등등을 계속 추가하고 있는데, 이제 이런 신규 사업들이 수익성이 이제 기존 사업보다 어떨 것이냐라는 걸 보시고 판단하시고 나중에 이제 그 시점이 가까워지면 그때쯤 이제 대응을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뭐 미리 지금 들어갈 건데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를 너무 미래를 고민하시다 보면 사실은 아무것도 하지 못할 것 같거든요. 어, 신중하게 알아보시고 판단하시고, 어, 투자하셨다가 또 어느 시점이 되면 과감하게 또 정리를 하고 다른 걸로 옮겨 타고, 저도 어떻게 보면 이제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맥쿼리 인프라의 비중이 크니까 다른 걸로 옮겨야 되겠다 해서 이제 하나씩 둘씩 계속, 어, 시도를 해보고 있고, 그러면서 하나씩 둘씩 이제 찾아가는 중이고요. 그 중에서 좀 괜찮은 것들은 제가 이제 영상에서 하나씩 둘씩 소개를 해드려 가는, 어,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그런 관점에서, 어, 여러분들의 현금 흐름을 만들어 드릴 수 있는, 어, 투자 구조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하시다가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해보시다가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 아직까지는 제가 구독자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어, 친절하게, 어, 나름 친절하게 열심히 댓글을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어, 오늘 아까 보니까 벌써 이제 구독자가 이백사십 명이 되었는데, 어, 매일매일 그래도 꾸준히 늘고 있어서, 어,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기대에, 어, 부응할 수 있는 좋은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